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케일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케일은 십자화과에 속하는 채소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슈퍼푸드로 불릴 만큼 건강에 좋은 채소입니다. 항산화 효과. 케일에는 풍부한 비타민 C, E, 베타카로틴이 함유되어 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는 암, 심혈관 질환, 노화 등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케일에는 비타민 A, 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뼈 건강 개선. 케일에는 칼슘, 비타민 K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칼슘은 뼈 형성과 유지에 필수적인 성분이며 비타민 K는 뼈를 강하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소화 개선. 케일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유익균 증식을 돕고 장 건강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눈 건강 개선. 케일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눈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황반변성, 백내장 등의 안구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피부 건강 개선. 케일에는 비타민 A, C, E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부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비타민들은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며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혈압 조절. 케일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혈당 조절. 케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다이어트. 케일은 열량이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케일 섭취 시 주의사항. 케일에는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방해할 수 있는 물질이 함유되어 있으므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는 케일 섭취를 제한하거나 주의해야 합니다. 케일에는 옥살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므로 신장 결석 환자는 케일 섭취를 제한하거나 주의해야 합니다. 케일을 과다 섭취하면 복통, 설사, 메스꺼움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적당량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케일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건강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